이 문이 열리는 순간 저는 직감했습니다. 지금부터 선생님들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간절한 마음이 하늘도 감동하시어 천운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고생은 끝났습니다. 병오년의 기운이 지금부터 우리를 감싸고 있습니다. 기대해도 좋을 겁니다. 갑인생 호랑이띠 선생님들, 드디어 기다리던 병오년의 문이 열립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마음고생도 많으셨죠? 계획했던 일들이 자꾸 엇나가고 사람 일도 돈의 흐름도 맘처럼 풀리지 않아 답답한 순간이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2026년 병오년은 그런 흐름이 완전히 바뀌는 해입니다. 마치 숲의 호랑이가 불꽃의 힘을 빌려 산맥을 넘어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듯이 선생님들 앞에도 새로운 길이 열리는 운입니다. 이 운세가 여러분의 하루를 밝혀주길 바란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려요. 함께 복의 여정을 걸어가요. 소원 하나씩 댓글 남겨주시면 매일 부처님께 정성을 다해 기도 올리겠습니다. 특히 병오년은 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그동안 쌓였던 어두운 기운이 걷히고 따뜻한 온기가 들어오는 시기라 보시면 됩니다. 갑인생 호랑이띠의 본기운인 목이 이 화와 만나면서 강인한 에너지가 불꽃처럼 타오르는 해입니다. 목의 성장 기운이 화의 열기를 받아 처음엔 과도한 확장으로 지칠 수 있지만 곧 이 불기운이 선생님들의 리더십을 키우고 대규모 도약의 해가 되는 겁니다. 2026년에는 재물의 기운이 확실히 열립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들어온 돈이 자꾸 새어나가고 해도 해도 쌓이지 않던 흐름이 이제 서서히 달라집니다. 병오년에는 작은 돈이 모이고 모인 돈이 복이 되어 돌아오는 순환의 흐름이 생깁니다. 이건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늘이 그동안의 인내에 보답해주는 것입니다. 특히 1974년생 갑인생 선생님들은 본래 강인하고 개척 정신이 강한 분들이라 이 병오년의 재물운이 더 강하게 들어옵니다. 주변에서 먼저 도움의 손길이 옵니다. 뜻하지 않게 과거 인연이 다시 연락 오거나 예전에 베풀었던 선행이 금전적 결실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문서운도 들어와요. 오래 묵혀둔 부동산, 땅, 상속, 혹은 자녀 관련 재산 문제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무리하게 새로 벌리기보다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정리하고 구조를 바꾸는 쪽으로 가면 재물의 흐름이 안정됩니다.
그게 병오년의 포인트입니다. 목의 강인함이 화의 확장을 더하니 벤처 캐피털이나 토지 개발 사업에 유리한 해예요. 예를 들어 기존 네트워크를 활용한 스타트업 투자나 산림 관련 프로젝트로 고수익을 노리세요. 이 과정에서 정부 보조금이나 파트너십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겁니다. 건강운으로 보면 불기운이 강해지면서 몸의 순환이 빨라집니다. 평소 간이나 근육, 시력으로 고생하셨던 분들은 봄부터 여름 사이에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목의 기운이 화에 타오르니 활동력이 강해지지만 과열로 인한 근육통을 막기 위해 스트레칭을 하세요. 다만 목의 기운이 화에 타들어갈 때이므로 비타민C와 녹색 채소를 늘리고 커피를 줄이세요. 이 시기에는 무리한 등산이나 야외 노동은 피해야 합니다. 대신 트레일 러닝이나 아처리, 숲속 명상 같은 활동들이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음이 불안하거나 과도한 야심이 생길 때는 에메랄드 그린 색상의 아이템을 지니거나 산림욕으로 목의 균형을 맞추세요. 병오년의 화기운이 호랑이띠의 강인함을 증폭시키니 매월 1회 시력 검진으로 시야를 넓히면 리더십이 더 날카로워집니다. 인연운도 활짝 열립니다. 병오년은 귀인의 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떨어져 있던 사람 혹은 한번 도움을 주고받았던 인연이 다시 이어질 수 있고 그 인연이 나를 끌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갑인생 호랑이띠 선생님들에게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귀인띠는 개띠, 말띠, 돼지띠입니다. 개띠는 충성과 보호의 상징입니다. 개발 프로젝트나 자녀 안전 계획을 세울 때 개띠 인연이 든든한 방벽을 세워줍니다. 동료 중 개띠가 있다면 그들의 신뢰를 활용하세요. 예상치 못한 보안 파트너십이 그 안에서 형성됩니다. 말띠는 속도와 에너지의 기운을 가진 띠입니다. 투자 확장이나 자녀 스포츠 관련 조언은 말띠 인연을 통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지인 중 말띠가 있다면 올해는 그 관계를 통해 동적 에너지를 충전하세요. 뜻밖의 합작 벤처가 그들을 통해 옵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는 풍요의 상징입니다. 갑인생 호랑이띠에게 가장 안정된 도움을 주는 띠가 바로 돼지띠예요. 특히 자산 확대나 자녀 영양 문제에서 관대한 조언과 함께 실질적인 자원이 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 띠는 병오년에 선생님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귀인입니다. 반대로 거리를 두어야 할 띠도 있습니다. 닭띠나 원숭이띠, 양띠 인연은 올해는 잠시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서로의 에너지가 맞지 않아 오해가 생기기 쉽고 작은 말 한마디로 감정의 불씨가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병오년은 불의 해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논쟁이나 감정 싸움은 피하셔야 합니다. 대화할 때는 부드럽고 여유 있게 상대를 이해하려는 자세가 좋습니다. 나의 고집을 조금 내려놓으면 훨씬 편안하게 한 해를 보낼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의 강인함이 화의 불꽃을 키우니 팀 빌딩을 강조하세요. 다음으로 병오년의 갑인생 호랑이띠 선생님께 특히 도움이 되는 길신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상관입니다. 상업적 확장의 별로 비즈니스 네트워크가 활성화됩니다. 둘째, 식신성입니다. 창의적 영감의 기운으로 아이디어 실현에 복이 따릅니다. 셋째, 압록성입니다. 은밀한 보호의 별로 잠재 위험을 미리 차단합니다. 여러분의 소망이 병오년의 복으로 피어나길 빕니다. 정리하자면 병오년의 갑인생 호랑이띠는 재물과 인연, 건강이 동시에 살아나는 해입니다. 그동안의 노력과 인내가 헛되지 않았다는 걸 직접 체감하실 거예요. 다만 초반에는 약간의 불안정한 기운이 있을 수 있으니 2월부터 4월까지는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가세요. 여름이 지나가면서부터는 본격적인 상승운이 들어오고 가을에는 결실의 기운이 강해집니다. 병오년의 호랑이띠는 강인한 불꽃만큼 영역이 넓다는 해입니다. 마음을 닫지 말고 몸을 가볍게 움직이세요. 하늘이 돕고 땅이 받쳐주며 사람이 손 내미는 해가 바로 이 병오년입니다. 하루의 시작마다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내 주변의 좋은 인연들을 소중히 하신다면 갑인생 호랑이띠 선생님들께는 병오년이 그 어느 때보다 빛나는 복의 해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